안녕하세요, 유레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사용 시 USB를 연결하는 즉시 폴더가 자동으로 열리는 옵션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윈도우 10에서는 유저를 위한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외부 장치 자동 실행 기능입니다. 만약 해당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USB와 같은 외부 장치를 연결하였을 때 자동으로 특정 동작이 실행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기능은 경우에 따라서 편리하게 사용될 수도 있지만 유저에 따라서는 불필요하거나 또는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해당 옵션을 변경하는 방법, 윈도우 10에서 USB 자동 실행 옵션을 변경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 과정들을 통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텝 1. 제어판 실행하기. 스텝 2. 자동 실행 클릭하기. 스텝 3. 이동식 드라이브 옵션 클릭하기. 스텝 4. 아무 작업 안함 선택하기입니다. 마지막 스텝 5에서는 앞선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따라해 볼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스텝 1. 제어판 실행하기. 우선 바탕화면 최하단에 위치하고 있는 작업 표시줄 검색창에서 제어판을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제어판 검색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된 부분과 마찬가지로 검색된 제어판을 클릭하여 실행시켜 주도록 합니다. 스텝 2. 자동 실행 클릭하기. 스텝 1 과정을 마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모든 제어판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어판 항목에서 표시된 부분과 같이 자동 실행 항목을 찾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스텝 3. 이동식 드라이브 옵션 클릭하기. 다음과 같이 자동 실행 설정 창이 오픈되면 이동식 드라이브 항목에서 옵션 단추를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스텝 4. 아무 작업 안함 선택하기. 마지막으로 다양한 옵션 항목들 중에서 하이라이트된 부분과 마찬가지로 아무 작업 안함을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이와 같은 설정 이후에는 USB를 연결하더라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텝 5에서는 앞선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영상으로 하나씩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Windows 설정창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Windows 설정창은 바탕화면 최하단에 위치하고 있는 작업 표시줄 시작 버튼을 클릭한 다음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 Windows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여 접근할 수 있습니다. Windows 설정 메뉴들 중에서 첫 번째로 위치하고 있는 시스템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시스템 설정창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에 위치하고 있는 탭 메뉴들 중에서 알림 및 작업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알림 항목에서 앱 및 다른 보낸 사람의 알림 받기 옵션을 클릭하여 옵션 toggle을 해제해 주도록 합니다. 또는 스크롤을 내린 다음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개별 앱들의 옵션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윈도우 10에서 USB 자동 실행 옵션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레인 유튜브 채널에서는 윈도우 10에 대한 유익하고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레인이었습니다.